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육일 금요일 오전 시간입니다. 오늘 하루도 모두가 힘차고 활기차고 건강하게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날씨가 매우 흐려 있습니다. 날씨가 후덥지근한 기온이 들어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열심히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힘차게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. 산길 옆에는 칡넝쿨이 엄청나게 많이 뻗어 있습니다. 땅을 완전히 가리고 있습니다. 칡넝쿨이 모두 덮어버린 곳에서 칡꽃이 아름답게 피어나고 있습니다. 칡꽃 향기가 아주 맛나고 향기롭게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모두에게 칡꽃 향기를 한 줌씩 드리겠습니다. 기운을 내세요. 오늘 또 열심히 힘차게 걸어가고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 아주 향기로운 칡꽃 향기를 드리겠습니다. 듬뿍듬뿍 드리겠습니다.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욕망이라는 것을 가지고 삽니다. 욕망이 없다면 우리는 힘없이 걸어가는 아주 힘이 빠진 어깨가 축 늘어진 나그네의 그 모습과도 같을 것입니다. 이 숲속에서 자라는 나무들과 식물들 그리고 동물들은 본능적인 욕망만 가지고 있습니다. 그들은 본능적인 욕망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삶을 더 발전시킬 수 있다거나 개선할 수 있다거나 어떠한 그런 능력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단순한 본능적인 욕망에 의해서 삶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우리 사람들은 다릅니다. 본능적인 욕망 더하기 의지에 의한 욕망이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한층 더 발전되고 편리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.
의지에 의한 욕망이 없다면 동물이나 식물들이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과도 똑같을 것입니다. 이런 말이 있습니다. 할 수, 할 수 있다는 욕망을 가지고 원하는 것을 만들어라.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, 무엇이든지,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묻어나는 것입니다. 동물이나 식물들이 그러한 것을 가지고 있습니까? 아무리 식물들이 꽃을 피우고 싶다, 열매를 맺, 맺고 싶다 하더라도 의지와 뜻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무도, 아무것도 없습니다. 본능적인 욕망, 자연의 섭리에 따라서 흘러가는 대로 맡겨야 합니다. 그러나 우리 사람들은 의지의 욕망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에서도, 아무리 불리한 환경에서도 만들고자 하는 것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. 그래서 할 수 있다는 욕망이 있다면 능력도 있는 것이고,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측면에서 욕망을 가지고 있다면 욕망이 없으면 능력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. 즉, 능력은 욕망과 함께 온다고 했습니다. 욕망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능력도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. 아무리 좋은 것을 갖다 주어도 에이 별로네, 에이 이런 걸 내가 왜 갖고 가지고 있어 라고 아무런 의지에 의한 욕망이 없다면 그것을 전혀 새롭게 인식하고 발전시키도, 발전시킬 수도 없습니다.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도 왜 이렇게 맛이 없어, 에이 버려야 되겠어 라고 하는 것과도 똑같을 것입니다. 아무리 흔하고 아무리 우리 주위에 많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가지고 내가 어떤 것을 해보겠다는 욕망을 가지고 있다면 새로운 그 어떤 것이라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. 살아갈 힘이 없어. 아이고 왜 이렇게 힘들어. 어깨가 축 늘어진 채로 살아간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의지의 욕망은 한 톨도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. 그냥 무의식적인 삶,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삶이 될 뿐, 될 뿐입니다. 내 인생의 시계를 내가 스스로 끌고 가지 못하고 시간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면서 그냥 시간이란 톱니바퀴 위에 나 스스로 올려놓고 그렇게 삶을 소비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의지에 의한 욕망을 가지고 우리는 오늘 하루도 열심히 힘을 내면서 살아가야 합니다. 의지가 있다면 그 무엇이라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오늘도 힘들고 거친 하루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다는 욕망을 가지고 원하는 것을 만들어내야 되겠다고 그런 의지가 있다면 반드시 오늘은 즐거운 날이 될 것입니다. 의지를 가진 욕망, 본능적인 욕망이 아닌 진정한 욕망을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자, 다들 준비되셨죠? 항상 동행해 드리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Start now, do it right now.